자기장 빡세네.
1번 있었는데
가야 돼.
빠졌겠는데?
이거 3번 내려오는 거 조지고 여기 쇼 보자, 알겠지? 3번 성당 다 나와야 돼, 알겠지?
근데 이거 3번 쏘면 1번이 넘어올 것 같은데? 괜찮나?
아, 그러니까 3번이 그냥 3번은 딴 데 보내.
한 명이 그냥 봐주면 될 것 같아.
3번 덮이고 나면 여기 밀자, 알겠지?
들었어.
킬킬킬킬
고 연진 기절하고 살린 것 같아.
끄끄끄끄끄끄 연지딘 끝!
아, 붙는다.
서클 졸라 좋고. 자, 3번에 내려와야 돼. 확인했지? 3번만 죽이면 된다.
자, 정면 단차. 성강 7, 6개 깎게 기다려봐.
성강 넘기면서 가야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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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성강 2개 깎게.
버기 뒤에 하나, 버기 뒤에 하나.
성강 2개 깎게. 가자.
더 깠어, 더 깠어. 성강 졸라 까는 중.
아, 야, 내가.
성강 7, 6개 깎게 기다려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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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맞다, 성강 맞고 뒤로 뺐어. 성강 맞고 뒤로 뺐어. 성강 맞고 뒤로 한 단자 뒤로 뺐다. 성강 2개 있다, 2개, 2개 하나, 버기 하나. 성강 2개 깎게. 가자.
아, 오른쪽 아래 연막 안에 감았다.
삥 맞았다.
연막 안에 감았다.
와, 피 너무 많이 맞았다.
아, 씨,
나 피.
에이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파이팅!
나 안 써.
파이팅! 파이팅!
잘 들어가봐.
어? 알겠어.
자기장 빡세네. 애매한데.
어디 진행할 거야?
이거 야드 직통으로 그냥 도로 타야 될 것 같아, 이거.
깔끔하다, 깔끔하다.
그 젠지골 알지? 젠지골 올려봐.
응.
내가 보이게.
오케이, 내가 올릴게.
포탑 싹 가능.
여기 3번 말하는 거지?
응. 응. 나 일로,
창고 쪽에서 튀어나온 것만 조심해.
어. 다시 차로 클리어하는 중.
능선 타고.
뒤에.
나 공발 체크할게, 여기서.
아마 곤발에 있을 거야, 형. 거기 미나스 애들이 거기 없으면 곤발에 있는 거야.
지났어요. 근데 방금 싸워서 세웠는데 죽었어.
어? 그래?
잠깐만.
미나스 죽었나?
어어.
나이스.
어, 세웠.
그거 체크 좋다.
본말에서 나 쏜다?
미나스 없으면 이거 먹을 때 많은데?
아, 이거 한 명 붙어있다.
그러니까 그 붙어있는 거 조심해야 돼.
아, 붙어있다.
야야야야야야. 아니, 왜 거기까지?
아니, 이거 차 있는지만 볼라 했는데.
나 돌지 먹어볼게.
그냥 천천히 진행하자.
돌지. 여기 신호등집도 없는 것 같은데.
2번은?
1번.
2번 올려서 창고 없어?
2번 없어. 2번 창고 욕심 내지마 그냥.
오케이.
창고 욕심 내지마.
그럼 어디 봐줄 거야?
야, 1번 들어오는 것 같은데?
돌집에 다 박혀있을 순 없잖아.
2번 올리자. 2번 올리는 거 어때? 별로야?
별론데 거기? 곤발 있으면 별로야.
어떻게 해줘?
그냥 일로와. 차라리 갈 거면 1번 저기를 가.
총소리도 난다.
신호등집.
창고는 있어.
신호등집을 가.
어, 4번 있어.
신호등집.
1번 가?
1번 그냥 바디 따볼게요.
내가 2층 집 포탑템
있다, 있다.
있다, 여기도.
있어?
이거 워크네가 들어간 것 같은데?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워크네가 그냥 곤발이랑 저기랑 스플릿이에요, 100%. 같이 쏘는 거 보니까.
알았어.
능선 올라왔냐? 1번.
1번 있었는데 빠진 거 모르겠는데?
가야 돼.
성태형 차 살아있지?
성태형 차 살아있나?
응.
내 거 살아있어, 내 거 살아있어.
이 차 타자. 다 차 살아있는 거 있나?
나 니거 타야 돼.
어, 내 거 살았어.
아, 살아있어. 와, 이거 나 완전 요쪽 가고 싶거든?
너도 나랑 똑같이 됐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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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조졌다.
핸들 돌린 다음에 해야 돼. 돌린 다음. 미리 돌려놓고. 아, 내가 뺄게.
<laughs>
이거 좀 노가다 해야 돼. 참을 인 집어놔야 돼, 이거.
야, 니가 운전해. 아, 시대. 눈 감으세요, 여러분들. 일로 가야지, 돌아서.
차, 사거리,
본발 먼저 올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크게 졸라 도로 타. 그거 말고 없어.
아야.
능선에 먼저 올려봐.
올린다.
째주고 있어. 올려봐. 능선에 올려서 이거 따야 돼, 시야.
이거 이쪽 라인도 좋긴 해. 내 주의 라인.
1번 없는 거 같다, 자루야.
없는 거 같다고?
엔딩 3파트일 것 같긴 한데.
내려가봐, 내려가봐. 그러면 내려가봐.
핑도 없는 것 같아, 자리야, 핑.
핑? 빈자리 괜찮은 자리 있으면 지금 먹으러 가봐. 아무나.
지금 2번 없는 것 같은데?
뚜가 없어 여기?
2번 내가 들어갈게. 2번 내가 들어갈게. 제조.
아, 뚜가 없다 씨대.
그리고 이거 오른쪽에 픽업 내가 갈아탈게, 그냥.
아, 내 앞에 적 보인다. 빠꾸야. 와봐, 와봐, 와봐. 나한테 와봐. 빨리 빨리 빨리. 나한테 와봐.
우리 왼쪽도 차 올려, 근데.
나한테 와봐.
아, 확인, 확인, 확인.
보이지, 보이지. 저거, 저거.
앞에 있는 애?
빨간애, 빨간애, 빨간애.
하나, 둘, 셋.
잠깐만.
나 여기 바꾼다.
소리. 하필 딱 움직이네.
성태야, 오빠 4번 쪽에 많아.
저기 우리가 밀 수 있긴 해, 근데. 알지? 이거 오른쪽으로 살짝 벌려서. 내가 저 킬 먹을 생각 해볼까?
작업치자 저거. 핑 찍어줄게요.
이거 이쪽으로 가서 개피면 되긴 하는데.
성태형 핑 찍어줄게.
아.
우리 여기 올라가가지고 내려 찍으면 되긴 해.
솔스쿼드야?
형 거기 아니 형 거기서 뒷각 쳐내고 그 뚝 있어 혹시?
이거 그냥 3번 먹어놓을까? 지금? 아니, 여기가 3번이 존나 위험하긴 해. 여기? 뚝?
뚝 있어 거기. 나 뚝 먹어야 돼.
뚝 없어. 3번 한 명 먹어놓는 게 낫지 않나?
아, 뚝 없어?
지금?
난 가볼게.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오토바이니까 가볼게.
타. 내 쪽 쓰면 되겠다.
아, 근데 야, 2번 왜 이렇게 조용하냐? 총소리도 하나도 안 나는데? 뭐지?
힘이 약할 뿐이지 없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굳이 저거 노리지 말자.
아,
갈 필요는 없어 우리. 이 라인 쓰면 돼가지고. 나 뛰 내려갈게. 어차피 샷각 없거든. 성당 옥상 보인다 형.
빠지고 가야겠다. 주원이다 저거.
저거 막아놔가지고.
아까 여기 4번 찍어 누를 수 있지 않나? 이러면?
내 앞에 연막 존나 피고 있어. 이거 한번 와볼래? 저래야?
내가
이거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찍어 내리면 되긴 해 여기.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야, 뒤에 차 돈다. 요 집에 차 박았어. 3번.
그러니까 그 집만 안 오면 우리 이거 꽁킬이긴 해.
파킹한, 이거. 이거 파킹한 거 같아. 형이 4번 집 째줄래?
이러면은 내가 이러면
여기 일로 와야 돼, 형. 일로 와서 바위에서 째줘.
와야 개꽁킬 진짜. 와 너무 달 것 같아.
형, 바위에서 째줘.
야, 연막 하나 피고 할까?
연막 하나 피고 해. 두 개. 두 개 피고 하자.
봐줄게 기다려.
바위에서 그거 해줘야 돼.
너무 달아 보여 저래야.
미쳤는데?
아 간다.
나이스. 확킬.
하나 죽였지. 멀리 폭 갈게. 아싸 픽업해.
봐주면서.
나 이제 봉투 없긴 해.
삐삐길 난다.
나이스.
끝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확실이야.
아니야.
야, 4번에서 본다.
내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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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나 죽겠는데, 이거? 빼줘야 되는데.
빼면 안 돼. 3명. 이거 바퀴 다 나가겠다.
형이 한대 해볼래?
차 끌어.
내가 포탑 할게.
하나 끌어봐. 하나 끌어서 들어가 먼저, 그냥.
포타해봐. 바빠요.
어. 왼쪽은 하나 남았지. 이러면 4번은.
하나 남았어.
뚜밥이랑 레이지 잡았으니까.
레디 잡았어. 응.
산산 연진 중 한 명 남은 건데.
한산 남은 것 같은데?
차고집. 야, 우측 너희 잡았던데.
차 끈다, 차 끈다.
온다 이거? 끝까지 버틸래 이거?
야, 여기서 버틴다, 여기서 버틴다. 여기, 여기. 1번, 1번, 1번.
이번에 붙이고 뒷각 맞고 버틸려나 보다 그치?
이거 탄사 밀면 졸라 편한데. 이거 위에 포탑 한 명 되나, 이거?
탄산연진 둘 다 있다. 내가 해줄게.
둘 다 있네.
아니 근데 위에가 3명이야. 3명 잘해요.
아니야 형 이제는 3명이 안 볼 거야 아마.
이제 다 여기, 아, 컨테에서 보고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빡세 잘해요.
좀 아쉽다.
3명이야, 3명.
해우소 들어갈 생각해야 돼. 아, 이거 좋다, 이거 서클. 한 번 더 볼 수 있다, 한 번 더 볼 수 있다. 이거 3번 데려오는 거 조지고 여기 쇼 보자, 알겠지? 3번 성당 다 나와야 돼, 알겠지?
근데 이거 3번 쏘면 1번이 넘어올 것 같은데? 괜찮나?
아니, 그러니까 3번이 그냥 3번을 딴 데 보내.
한 명이 그냥 봐주면 될 것 같아.
3번 더 피고 나면 여기 밀자, 알겠지? 뭔 말할?
나 이거 그럼 3번 계속 시야 따고 있을게. 뒤에 알아서 봐줘.
아, 내가 뒤에 볼게 그러면.
나 뒤만 죽는다.
뭔 말해?
성강 졸라 까면서 이거 밀어야 돼. 연막 한 2개 정도 피고.
저거랑 다른 팀이고.
우리 여기 한번 더 쓸 수 있다. 한번 더.
야, 얘네 싸운다. 라이딩 차 붙었다. 한 팀.
쟤네 빠진.
야 내려올려 한다.
한 팀 붙었어.
내려올려 한다. 얘네 핑까지 붙었어 하나. 2번. 그거 아닐까?
진짜 같아.
야, 싸운다.
우리가
연진기절, 연진기절. 살짝 가보자.
쪼이 팀도 쪼이유이밖에 없어.
밀려간다. 오른쪽 위에. 밀려간다.
다 2번 별로 없어.
필요 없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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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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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하고 연진 기자 상태 살린 것 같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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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연진팀 끝. 여기 다 끝, 다 끝, 다 끝, 다 끝. 형, 다 끝, 다 끝.
왼쪽 라인 아예.
아이클이야, 형. 일로 내려와.
아, 보인다, 연막.
서클 졸라 좋고. 자, 3번에 내려와야 돼. 확인했지? 3번만 죽이면 된다. 3번 죽이면 우리 강 넓어져.
같은 팀이다, 같은
어.
응, 다 같은 팀이야.
근데
피 별로 없다, 쟤.
3번 마크 좀.
거기.
3번 마크 좀 편하게.
3번? 오케이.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어, 3번 마크 하고 있어. 편하게.
야, 붙인다, 붙인다.
렌더링 이거 붙인다.
포탑 있어, 오빠 포탑 생각해, 오빠.
이거 내 오른쪽으로 크게 돌릴까? 저 골? 골까지?
여기 능선에도 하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나 앞에 붙었다.
그런 거 같아.
괜찮아. 4대3이네, 이거.
아, 맞는 것 같아.
아, 4대3인 것 같아. 4대3이다. 무조건 4대3이야.
천천히.
아, 전면 능선 뺏긴 것 같은데.
뺏겼어, 뺏겼어.
하나 위치 모르겠다, 하나 위치.
하나가 저긴 것 같아. 내가 반대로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반대에서 째고 있는 것 같아.
나한테 선방.
여기 2번까지만 들어가면 좋은데요, 그치?
잠깐만. 왔어. 나한테 붙었어 이거. 나한테 붙었다 이거. 우리가 결국 밀어야 돼 이거. 형.
나이스. 천천히 하자. 하나 줄였다, 진짜. 좋았다.
윗단차에 하나 있어.
이거 정면 이제 연막 까고 해야 돼.
그냥 2번 나 연막 없다.
자, 나 성각 까줄게.
나 섬광 7개.
어, 여기 밀어야 돼 여기. 와봐. 나 술탄 까는 거.
정면 단차, 정면 단차. 섬광 7, 6개 기다려봐.
성각 넘기면서 가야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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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맞아, 섬광 맞고 뒤로 뺐어.
오른쪽 위로 올라가. 오른쪽 위로 올라가. 어.
섬광 맞고 뒤로 뺐어. 섬광 맞고 뒤로 한 단차 뒤로 뺐다. 바로 빼.
하나 엎드려 있어, 바로 앞에.
나이스. 어우, 렉 봐. 나 오른쪽으로 감을게. 기둘.
섬광 2개 깎기.
버기 뒤에 하나, 버기 뒤에 하나.
섬광 2개 깎게. 가자.
더 깠어, 더 깠어. 성각 졸라 까는 중.
아, 야, 내가 맞았어, 바로야.
Nice.
또 또.
Last one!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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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내 앞에.
Nice!
우리 팀 뭐야, 너무 좋아.
Nice! 좋아.
얘네 섬광 존나 맞았을 걸 진짜로?
얘들 존나 아꼈다.
와, 성각 졸라 맞았을 거야, 네?
섬광 가루랑 나랑 한 10개
나이스.
10개 넘게 깠어, 씨.
형, 성태형, 나도 7개 깠어. 나도 7개
단차
술탄 까는 거.
들고.
정면 단차. 섬광 7, 6개 기다려봐.
성각 넘기면서 가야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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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섬광 2개 깎기.
버기 뒤에 하나, 버기 뒤에 하나.
섬광 2개 깎게. 가자.
더 깠어, 더 깠어. 성각 졸라 까는 중.
아, 야, 내가 맞았어, 바로야.
Nice.
또 또.
Last one!
간다, 간다, 간다. 맞아, 섬광 맞고 뒤로 올라가.
버기 뒤에 하나, 버기 뒤에 하나.
섬광 2개 깎게. 가자. 섬광 7, 6개 깎게. 기다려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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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맞아, 성광 맞고 뒤로 뺐어.
위로 올라가.
성광 맞고 뒤로 뺐어. 성광 맞고 뒤로 한 단짝 뒤로 뺐다. 성광 두 개 있다. 두 개 성광 두 개 깎게.
버기 하나, 버기 하나.
가자.
더 깠어, 더 깠어. 성각 올라가는 중.
아, 야, 내가 맞았어.
성광 성광.
Nice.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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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앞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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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오른쪽 아래 연막 안에 감았다. 연막 안에 감았다. 얘 푸시 오겠다.
와, 삥 너무 많이 맞았다.
내 좀 넘어와도 돼 살짝.
넘으면 더 불리하지 않아?
핑 때문에 못해. 아니 씨야 핑이 몇 개야?
나 삥. 나 삥.
에이씨! 아니 씨야 핑이 몇 개야?
나 삥. 나 삥.
에이씨!
내 먹는다. 장난하냐? 눈을 못 뜬다.
아우 많이 먹는다.
아니 씨야 핑이 몇 개야?
나 삥. 나 삥.
에이씨!
안 해먹는다. 장난하냐? 눈을 못 뜬다.